안녕하세요. 오늘도 날씨가 많이 더웠는데요. 어떻게 잘들 지내셨나요? 자, 오늘은 제가 유튜브 영상 장기수선 충당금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요즘에는 공동주택 생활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세입자들이 전출을 할 때 장기수선 충당금에 대해서 몰라서 그냥 못 받고 나가는 경우도 있고, 또 집주인도 안 주려고 꼼수를 부리는 경우도 옛날에는 많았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절대 그럴 수가 없죠. 왜냐하면 세입자분들이 워낙 똑똑해져 있고 또 정보가 다들 공개되어 있다 보니까 세입자분들이 장기수선 충당금을 집주인에게 잘 받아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도 혹시라도 못 받으셨다면 10년 안에 청구하면 다시 집주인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공개된 정보라 하더라도 내가 알아야 나의 권리를 주장하고 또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장기수선 충당금이란 무엇인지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주택에서는 장기수선 계획에 따라 노후화에 대비하여 아파트의 주요 시설의 교체 및 개수, 보수, 필요한 비용을 의미하며 관리비의 부과 항목에 따라서 걷어진 장기수선 충당금은 은행에 예치해 놓는 금액을 말합니다. 300세대 이상 승강기가 설치되어 있고 중앙난방이나 지역난방인 아파트나 오피스텔에서는 오피스텔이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다세대 주택도 위탁관리를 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장기수선 충당금을 부과하는 곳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는 없지만 저희 집은 장기수선 충당금을 월 19,800원씩 납부를 하고 있는데요. 이 금액은 면적에 따라서 차이가 있고 또 노후화된 아파트일수록 장기수선 충당금 금액이 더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장기수선 충당금은 임차인이라면 꼭 돌려받으셔야 되는데요. 원래는 집주인이 납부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편의상 임차인이 납부를 하고 있다가 전세기간이 만료가 돼서 이사가게 되면 집주인에게 그동안 납부했던 장기수선 충당금을 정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장기수선 충당금 정산받기 위한 그 안내를 요즘에는 중개사님들께서 많이 해주시는 경우도 있고 관리사무소에 연락하시면 납부 확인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일은 거의 공인중개사님들이 서비스 차원에서 꼭 챙겨드리는 라는 것이기 때문에 미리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부족하지만 지금까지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